내 이름은 루키노. 이번에도 다 잡아버리겠다. 궁금하지는 않겠지만 인격과 특성을 알려주겠다. 먼저 생존자를 빨리 잡는다는 가정하에 구금광을 사용하였다. 그리고 빠른 사냥을 위하여 판자를 빠르게 부수고 구출 실패를 노리기 위하여 공격 회복 속도를 높였다. 특성은 흥분을 들었다. 젠장, 하필 저 녀석을 만나다니. 그냥 무시하고 다른 놈 잡아야지. 여기에 누가 있을까? 아, 젠장, 젠장. 넌 왜 2층에서 해독하는 거야?
그럼 손절하든가.
재수없는 녀석, 절대로 잡는다.
어이가 없구먼. 도마뱀 따위가 멧돼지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말이 많다. 이런, 어쩔 수 없다. 나중에 꼭 잡아주겠다. 이 빡빡이 녀석, 엄청난 무빙이군.
무빙 안 했는데.
아, 그래? 일단 죽어라.
과연 날 죽일 수 있을까?
내가 도와주겠네.
어, 뭐야?
도와주겠네.
어.
으악!
드디어 잡았다. 어딜 감히. 이 상황을 위해 흥분을 선택했지. 시간은 조금 걸렸지만 상황이 나쁘지 않아. 구출만 잘 막는다면 전부 잡을 수 있겠지. 그리고 이곳에서 나가면 그녀와 결혼하겠다.
그녀가 누구지? 아.
이런, 말하는 사이에 구출하다니. 하지만 어림도 없지. 죽어라!
이거 너무 쉽구만. 내가 너무 강력한가? 아! 감히 나한테 박치기를 해. 나중에 두고 보자. 어디 한번 와보시지.
도마뱀 녀석, 지금 날 도발하는 건가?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군.
하! 어림도 없지.
살려줘.
겁먹지 마. 여기는 점프하기 힘든 장소니까 내가 구해줄게.
외로운 둘리는 귀여운 아기 공룡. 뭐야?
좋아, 이제 구출하면 돼.
어우!
어.
이게 왜 01이지? 이상하네.
그러니까 말이야.
아니, 아까부터 뭐해? 답답하네, 정말.
잠깐 실례하겠다.
잠시만요. 저는 무기가 아니에요. 저기요. 야, 이 도마뱀아. 야.
으악.